네, 반갑습니다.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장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 많습니다. 한국거래소 기준 차트고요. 통합 차트로 보면 이런 모습이죠. 유진로봇이 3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저는 프리마켓에서 어제 좀 매매를 했었다라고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요 자리서부터 공략을 해서 상한가 때 좀 챙겨주고, 사실 어제와 흐름을 좀 비교를 해보면 어제도 상한가를 기록했다가 풀리고 나서 상한가를 진입했어요. 그러면서 좀 여러 차례 풀렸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좀 생명선 자리에서 좀 기회를 한 번 더 주기 바라면서 기다려봤지만 가더라고요. 추가 매수를 하지 못했습니다. 유진로봇 계속 좀 대응을 해보고요. 마지막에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굉장히 핫했는데 아쉽게 매매를 하질 못했어요. 오전에 좀 매매를 하고 좀 오랜만에 좀 산책 다녀와가지고 오후장 같은 경우는 그냥 좀 시장 바라보면서 관심 종목들 정리하고 웬만큼 좀 좋아 보이지 않으면 좀 매매 지양하고 좀 쉬어야겠다라고 교육방에도 말씀드렸는데 집중을 했어야 됩니다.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어요. 제가 최근에 레드불 자리도 많이 보여드리죠. 실제로 정말 레드불 시그널이 만들어지고 나서 급등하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로보티즈도 통합 차트 기준으로 보면은 최근에 이 자리에서 레드불 시그널이 있었고요. KRX 기준으로 보면은 연속적으로 이 자리에서 레드불 시그널에 포착이 되면서 결국에는 생명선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지키면서 터졌기 때문에 레드불을 활용해서 이렇게 좀 끌고 가는 매매를 했다고 한다면 정말 큰 수익을 또 봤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로보티즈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서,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매매를 어제 했었던 종목이고요. 다 정리를 하고 뭐 추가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제가 장 초반에 좀 봤던 게 뭐 가볍지만 비비안이라는 종목을 요 구간에서 좀 담고 좀 챙겨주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요 종목도 역시 오늘 레드불 시그널이 딱 잡혔어요. 레드불 검색기에 이런 자리에서 잡히자마자 이것도 이재명 관련해서도 좀 알려진 바 있는 종목인데 하면서 매매를 좀 했는데 운이 좋게도 상한가까지 이어졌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에 미리 좀 볼게요. 그냥 워트라는 종목을 장전에 주목해야 될 이슈가 제가 뭐 어제도 뭐 최근에도 계속 좀 짚어드렸지만, 자, 엔비디아, 뭐 팔란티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방산, 뭐 AI 이쪽 종목인데 팔란티어도 여기 보시면 이 자리가 레드불 자리예요. 레드불 터지고 생명선 지키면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도 다 차트 보는 거 똑같습니다. 그리고 레드불도 충분히 적용을 다 할 수가 있다. 어제뿐만 아니라 최근에 엔비디아 관련해서도 레드불 시그널 여기 있죠. 그러면서 이 흐름 이어지고 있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레드불 시그널이 연이어서 잡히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쪽과 관련되어 있는 뭐 테슬라 하면은 자율주행, 로보택시, 뭐 2차전지 요쪽 체크를 또 해볼 수 있겠고요. 엔비디아면 반도체. 자, 어쨌든 그 장전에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이 뭐냐면 엔비디아 쪽에서 상승을 했고, 엔비디아가 상승한 요인 장전에 좀 검색을 해보니까 사우디와 뭐 데이터 센터 블랙웰 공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삼성전자의 단독 기사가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최대 공조기기, 요게 장전에 프리마켓에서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워트라는 종목은 과거에 엔비디아 관련해서 블랙웰 검색해도 나올걸요? 키워드가 보이죠. 그것뿐만 아니라 삼성 공조와 함께 뭐 액침 냉각 관련해가지고 좀 부각을 받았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워트라는 종목을 공략을 해서 챙겨가면서 좀 욕심을 냈고 요 구간에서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또 장중에 매매를 했었던 종목이 이삭 엔지니어링이라고 있었어요. 한 차례 좀 챙겨주긴 했지만 그 이후에는 좀 아쉽게도 요 흐름 자체가 아쉬웠기 때문에 저 또한 아쉬운 매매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좀 답답했어요. 그 이후에도 좀 답답한 모습을 보였다 정도 말씀드리고, 제가 이제 산책하면서 좀 사실 밖에서 신재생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SDN의 요 자리에서 이제 매매를 했었는데 잘 나갔어요. 그래서 요 구간에서 챙겨주면서 뭐 저는 마무리를 해줬었고요. 그 다음에 또 에르코스라는 종목도 사실 요 종목 하나만으로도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에르코스라는 종목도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분명히 좋은 자리였어요. 그리고 장중에 제가 매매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분위기가 양봉으로서 상당히 좋았지만 결국에는 제가 정리를 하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요때 정리하지 않았더라도 뭐 더 밑에서 잡았더라면 여기서 분할 매도하면서 더 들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요런 자리 깼으면 생명선을 지키지 못하는 지뢰 시그널 떴으면 정리를 했을 것 같은데, 정리하지 않았더라면 뭐 10%가 뭐예요? 요 자리서부터 보더라도 16%, 결국에 고점 대비해서는 20%가 빠졌습니다. 차트 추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에르코스도 좀 보여드리면서 매매 복귀는 이렇게 좀 간단하게 좀 마치고요. 이러한 아쉬운 흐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뻗어야 될 자리에서 아쉬운 음봉이 떴기 때문에 이제는 좀 피곤해지지 않을까. 만약에 이제 요 자리를 빠르게 또 회복을 해준다면 그러면 좀 보지 않을까 싶고요. 굉장히 오늘 아쉬웠습니다. 에르코스를 사실 요 자리에서 주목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상지건설과 함께 에르코스가 이 자리에서 나란히 급등을 했던 종목이고, 상지건설은 빠지는데 에르코스가 상승을 해서 또 주목을 했었거든요. 저는 제 나름대로. 근데 에르코스 마감 상황은 아쉽다. 상지건설 뭐 나온 김에 보면 뭐 매매를 최근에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최근에는 갭만 띄우고 반짝한 다음에 음봉 음봉 음봉의 연속이에요. 오늘 5일선을 하향 이탈을 했죠. 일단은 좀 안 좋은 흐름, 생명선은 살아있지만 조금 아쉬운 모습이고요. 물론 그래도 요 종목만 집중했더라도 저점 대비해서는 한때 30% 가까이 또 시세를 주는 또 끼를 부리기도 했습니다만 시간에서 또 3% 가까이 빠졌고요. 뭐 이제는 5일선에서의 흐름이 좀 불안하니 당장 이렇게 먹는 흐름이 아닌 이상 생명선을 만나러 갈 가능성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정도 좀 말씀드리면서 정치 테마 또 얘기 나왔으니까 김문수 쪽도 오늘 조정을 받았고요. 5일선을 벗어나고 있지 않고요. 벗어나기 전까지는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이재명 쪽에서 대표적인 종목이 형지글로벌, 상지건설 뭐 이쪽인데 좀 다 조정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KS 인더가 이재명 관련된 종목으로 최근에 합류를 한 종목이고요. 시간에서는 5% 올랐고, 경방이 사실 이제는 올라가도 될 자리거든요. 카운터대 관점에서. 그런데 또 시간에 빠져가지고 일단 개파락하고 그냥 밀어버리면 뭐 다음 자리 그 아래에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장중에 이런 자리들을 상향 돌파하는 힘이 들어오는지 체크. 프롬바이오 같은 경우에 이것도 최근에 이재명 관련된 종목으로 합류를 했던 종목입니다. 이 정도 보여드리고 로봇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로봇 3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개인적으로는 내일 강하게 상한가를 밀어붙이지 않는 이상 내일 단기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 제가 로보티즈라는 종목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 쇼츠에도 제가 따로 올려드린 게 있어요. 요거예요. 유리기판 로봇주 왜 하락할까? 이 영상 보시면 이 시점이 요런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로보티즈라는 종목 지금 매매할 필요가 없다. 신규 입장에선 기다림이 필요로 하다. 어디까지 하락할 줄 모르고 다시 올라가기까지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지, 그 기간이 얼마나 길어질지 짧을지 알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기다렸다가 최근에 제가 엔비디아, 뭐 테슬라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명선 돌파하고 그리고 의미 있는 이런 시그널 나오고 부터 보더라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드리면서 로봇 쪽 나우 로보틱스 일단 시간에서는 빠졌는데요. 카운터덱 관점에서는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인데 어떻게 좀 이어질지 뭐 계속 좀 체크를 해보면서 한국 PIM도 생명선 이탈하기 전까지 사실은 여기서 바로 뻗어주는 게 좋은 자리예요. 여기서 음봉이 만들어지면서 요 생명선을 하향 이탈하게 된다면 그러면 굉장히 좀 아쉬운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또 한 번 짚어드렸었습니다. 장중에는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아쉽게도 이렇게 꼬리를 달고 마감을 했어요. 결국에 오늘 장중에 로봇 분위기 흐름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함께 하면서 드디어 직전에 고점을 뚫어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레드불 시그널에 포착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 환경에 있습니다. 그 밖에 로보스타 오늘 그냥 레드불 시그널에 잡혀있죠. 그리고 뭐 그 밖에 일찍이 레드불 시그널에 잡혀서 또 말씀드렸던 공영은 그냥 건전한 조정이었고요. 바로 여기서 5일선 흐름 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그 밖에 T로보틱스도 지금 박스권을 소화를 하고 돌파를 했으니 갈 종목이라면 계속 5일선 흐름 타고 조정 짧게 받아주면서 이어가줘야 됩니다. 이렇게 뭐 이런 종목들 보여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진카 계속 급등을 하고 있고, 오늘 또 로봇에 이어서 사실 로봇보다도 핫했던 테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신재생, 그리고 이 바로 그 중에서도 햇빛 연금 해가지고 태양광 관련된 종목들이 일제히 급등을 했습니다. 파루라는 종목이 어제 이어서 오늘도 빠르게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거의 뭐 대장격 성격의 파루.
네, 그 다음에 이제 대성파인텍이라는 종목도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HD 현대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종목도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SK 오션 플랜트 같은 경우에도 오늘 요거는 조선 쪽, 조선, 풍력 발전, 신재생 같이 묶어서 볼 수 있는 종목이죠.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CM플러스라는 종목도 이렇게 여기에 그냥 넣어놨어요. 그 밖에 뭐 sdn, 금양그린파워 뭐 이런 종목들이 있고, 기존에 잘 나갔었던 한화솔루션도 출발이 레드불이었어요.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레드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강 신청하시면 바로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밖에 이제 온실가스 탄소 감축 관련해서 에코아이라는 종목이 최근에 단일가 지정이 됐다가 내일 거래가 정상적으로 되는 종목이네요. 그 밖에 에어레인이라는 종목도 오늘 이렇게 기후 위기 대응 관련해가지고 오랜만에 생명선을 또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SMG 엔터도 참 꾸준히 올라가는 종목이었는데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엔터 쪽 보면은 이렇게 우상향하는 종목 많습니다. YG 엔터라든지 하이브, YG 플러스 등등 이렇게 이런 종목들 체크 계속해 볼 수 있겠고요. 비비안, 파루, 메디콕스가 이제 조선 기자재 뭐 테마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이거는 그냥 제낄게요. 뭐 한 개 종목이고 뭐 저는 그냥 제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플라즈맵은 관리 종목인데 헬스케어, 어르신 돌봄, 임플란트 관련해서 넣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그 밖에 일단 요 거래대금 검색기에 있는 종목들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가노이드도 계속 봐야죠. 시간에서 2% 올랐는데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주 테마, 오가노이드, 나우 로보틱스, 로킷 헬스케어, 원익 TNI 이런 종목들이 요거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요런 음봉들 먹으면서 첫날에 이제 종가를 돌파를 하는가 이렇게 좀 보고, sdn, 프롬바이오, CS윈드도 역시 신재생, 풍력, SK 이터닉스, 신재생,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화솔루션, 에어레인, 로킷, 하나정보 인증도 이재명 정책으로 제가 아직 요거를 올려드리진 않았는데요. 요거 올려드릴 겁니다. 최근에 이렇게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한국정보인증도 최근에 이재명 코멘트, 이재명 정책 관련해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조정을 좀 거치고 이어졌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계속 그냥 5일선 위에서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번 좀 죽였다가 또 터지는지 아니면 뭐 바로 갈지 계속 일단 보고요. 그 밖에 KS, 오가노이드 보면서 이렇게 하고, 비만 치료제 쪽은 CLS 바이오가 급등을 했다가 단일가 지정이 된 종목입니다. 그 밖에 블루엠텍은 카운터텍 관점에서는 조금 더 조정을 이제는 받을 수 있는 자리에 왔고요. AI 의료 쪽도 계속 좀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 반도체 쪽 엔비디아 분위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뭐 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신고가도 요거 쓰고 있죠. 그리고 뭐 최근에 기존에 말씀드렸던 M 디바이스라든지 이런 종목들 보시면서 기판 쪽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조를 드렸습니다. 레드불 시그널의 힘을 보여드렸는데 와이씨켐도 요 자리 레드불 터지고 급등을 했어요. 최근에 요 횡보하는 사이에 생명선을 지켜가면서 레드불 시그널이 여러 차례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기판 쪽을 살펴보니까 필옵틱스라는 종목도 레드불 시그널이 연속적으로 잡히고 있고, 특히 SKC가 오랜만에 생명선을 이렇게 또 소화를 하고 있더라. 아까 제가 로보티즈 설명드리면서 요거 보여드렸죠. 유리기판. 이때가 또 언제냐면 이런 자리예요.
이런 자리에서 SKC가 차트가 엉망이다, 암흑기다, 이거 더 빠져도 할 말이 없고, 아까 로보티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제 다시 생명선을 돌파할지 알 수 없다. 지금 신규 입장에선 기다려야 된다라는 말씀드렸습니다. 결국에 이 조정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자, 돌파를 하고 지키면서 직전에 고점 뚫어주는 시그널이 처음 나온 거예요. SKC가 이렇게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앞으로 생명선 흐름, 5일선 흐름 이탈하기 전까지 이제 유리기판 쪽도 눈여겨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특강 정말 중요합니다. 대체거래소 관련해서도 좀 업데이트를 해서 강의를 할 예정이다라는 말씀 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특강 게시판에 신청을 해주시고, 지금 뭐 레드불뿐만 아니라 카운터텍 강의도 수강 신청하시면 바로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